나 드디어 쿠키 구웠잖아.
아, 큰일 났다.
진짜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
먹을만 하지? 나 좀 늘었다니까. 잠깐, 나, 나 노마이크 빡운전 좀. 어.
탈출 가능.
탈출구로 가자.
어디로 가야 돼?
됐다!
된 거야? 아, 진통제 먹고. 오늘 할 일이 태산임. 붕대도 갈아야 되고 진통제도 먹어야 되고 담배도 펴야 되고 차량 정비 레벨도 올려야 됨.
혼자 말해줘.
그 와중에 틈틈이 좀비한테도 물려야 되고. 나 진짜 할 일이 너무 많음. 딱 대기. 아, 뛰좀 씨! 아니 에바잖아. 고미야, 나, 나 오늘 또 능력치 하나 극복했잖아.
뭐, 요리?
나 드디어 쿠키 구웠잖아.
아, 큰일 났다.
내가 만든 쿠키. 진짜 먹어봐. 마왕님도 칭찬했음. 먹으면 행복도가 올라 진짜임.
따른다.
음.
이 아이의 꿈을 부셔드리기 쉽진 않네요.
진짜 나 오늘 사십 분 동안 요리만 했다고.
한번 먹어볼게.
진짜 행복해져.
음,
괜찮지? 어떤데?
Not bad.
먹을만 하지? 나 좀 늘었다니까. 방금 먹뱃 했는데?
<laughs> 입맛이 안 맞았나 보네.
뭐야? 고미야, 혹시
어디로 올라가는 건가?
나,
한가하면 나 백업 좀 와줄 수 있나?
아, <laughs>
오.
나 뒤지기 일보 직전.
알았어. 조만간 갈게.
지금 와야 돼.
알았어.
어, 지금 와야 돼요.
지금 갈게. 어디 있는데, 금자?
나 좀 먼, 먼데.
너무 멀잖아.
어, 먼데 와줘야 돼.
아, 알았어. 금자 오늘 물렸어?
안 돼! 안 돼!
아니,
됐다. 못 가겠다. 죽었네.
아해고.
제갈 is dead.
코트님 오고 계신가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보채지 마.
좀 빨리 오셔야 될 듯.
금방이야, 금방. 가고 있어.
금방인 걸로. <clears throat> 오오오오오.
어머. 뭐?
아, 미안해. 미안해. 그냥 잠깐 놀래서 그랬어요. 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시원했어, 시원했어. 난 좋았어.
어, 여러분들한테 한 거 아니야. 가자이, 가자이, 가자이.
제갈 이미 물렸다는 소식이 있는데 맞나요?
이런 우리 뭐 둘 다 있을까?
아니, 안 물렸어요.
뭐?
긁혔어요, 그냥.
예.
저거 단골 멘트인데? 오늘 몇 번 말했어?
긁혔어.
들어와.
잠깐, 오늘 백신 섭취량 한 개입니다. 아직 무난합니다.
타, 타, 타.
와, 멋있는데? 우리 바니걸 입고 탄창 넣는 거?
진짜 완전 간지나.
아니, 아니, 좀비를 막지 말고 피해서.
어, 사람아, 운전 집중해야 되는데. 많이 같이 조금 살살 가줄 수 있어. 나 지금 좀 마음 조급해져요. 잠깐, 이거 어떻게 가? 아, 기찻길로 가야 돼, 기찻길로.
왜, 웬
진짜 피를 몇 번을 일어났는데 진짜.
화내지 말고 얘기해, 마왕님.
<laughs>
화내지 말고 얘기하세요.
여기서 올라가면 되잖아, 그대로.
아유,
막 될 것 같은데.
아니 언제 와?
잠깐만, 잠깐만, 가는 중.
언제 와?
아니, 아니, 저기요. 뒤로, 뒤로, 뒤로. 그냥 후진해봐. 후진해봐. 아우, 야, 후진해봐.
<laughs>
후진, 후진, 후진!
야,
후진 쭉, 쭉, 후진 쭉, 쭉. 계속해. 후진해. 후진.
오라이, 오라이.
Oh my god, oh my god.
오른쪽 갔다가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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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진짜 운전 대레전드네, 진짜.
잠깐, 나, 나 노마이크 빡운전 좀.
자꾸 마이크 쓰잖아, 근데.
<laughs> 자, 힘내서 다들 릴렉스. 늘 있던 사건 사고예요.
Relax, relax.
우리 하루도 평탄한 일 없었어요.
언제 와?
걱정은 니은. 어.
아니, 아.
금자님,
진짜
아니 나 여기 일로 갈 수 있는 줄 알았네.
금자님.
오케이, 이거 내 mistake. 잠깐 여기서 직진이야 뭐야?
우리 저길로 갈 수가 있나?
여기서 직진이야? 아니 빼줘.
길이.
오른쪽 직진, 오른쪽 직진.
여기 여기 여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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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달려봐.
와, 진짜 운전 못하네.
늘 있던 일이에요 여러분들.
네?
노표독 노표독.
내가 표독해지겠다.
어.
아, 맞네.
<laughs> 괜찮아 여러분들, 노표독.
아니, 금자님, 아직도 왼쪽 오른쪽 안 배웠어요?
괜찮아 마왕님.
다리가 부셔.
자, 왼손, 오른손 잘 해봐요.
오, 좋아, 좋아.
자, 밥 먹는 손이 오른손. 오케이, 나 딱 알았다.
말해줘.
<laughs> 저희 뭐 앞으로 좀 장기 운전인 거죠? 그럼 저 잠깐 화장실 물 좀 빼고 오겠습니다.
네, 아니, 물 시원하게 빼고 오세요.
에, 빼고 올게요.
네.
뭔 일 있을 때 어머 좀.
음.
아니, 근데 삼 일째 운전을 하고 있는데 왜 안 늘어?
아니, 그러니까 늘 수가 없는 구조야, 마왕님. 왜냐면 오른쪽 왼쪽을 모르거든.
아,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배우려는 마음으로 의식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타버리니까.
<laughs>
<laughs>
네.
타이밍 개쩐다.
아니, 제가 좀 잘하니 잘해.
그니까. 다 듣고 있다가 딱 얘기한 거 아니겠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진짜 잘해.
뭐, 뭐 제 칭찬 중이셨나요?
칭찬했어, 칭찬했어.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음, 역시.
백신 잘 먹어, 밥 잘 먹어, 차 잘 타.
역시 칭찬할 게 많긴 해 내가.
음, 왼쪽 오른쪽 몰라.
<laughs>
<laughs>
어, 맞네! 우와!
오른쪽 클릭하고 탈출해.
아,
이제 밤 되니까.
어.
나 잠깐 손 좀 잡아주라. 나 목에 붕대 좀 풀어야 돼서.
잡았어.
안 춥게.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 왜 이래, 이상해?
나 미친.
너 출산하는 소리 같아.
어, 아, 목,
<laughs>
<laughs>
목 붕대 갈았어. 걱정 마.
밤이 너무 긴데 한 시야 이제.
괜찮아, 괜찮아. 진실 게임 할까? 마왕님은 진짜 나보다 냄비가 낫다고 생각한다.
아이고.
<laughs>
Yes or no?
Yes.
<laughs> 에바잖아, 마왕님. 냄비보단 내가 낫잖아.
냄비는 그냥 둬도 잘 살아.
미는 덕분에 안 찍고 있어.
<laughs>
다들 나가면 뭐 하고 싶어?
나.
헬스.
<laughs> 아니, 그건 안, 안 나가도, 안 나가도 하셨잖아요.
여기서도 했잖아요.
헬스장 기구가 많은 곳에서 죽고 싶어.
<laughs> 아니, 확실하네.
미쳤다.
음, 디아는 나가면 뭐 하고 싶어?
음, 디안 뭐 할 거야?
나 일단 거리 둘라고. <laughs>
<laughs> 누구랑?
잠깐.
누구랑? 어?
잠깐 다시 한번 생각해봐.
<laughs> 왜, 왜?
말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봐.
좀 찔려?
누구랑 거리 둘 건데?
뭐 지금 찔리는 사람?
<laughs> 구군가?
<laughs> 어, 구구님이랑은 여기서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laughs> 모구군가?
음, 음.
이상하다.
혹시 제로 시작해?
불구구라고. <laughs> 그 사람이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laughs> 디아야, 나는 진짜 차는 잘 타.
아, 그치.
어때?
그래서 거리 둘 거야.
<laughs> 진짜 에바야. 나는 나가면 미뤄뒀던 결혼해야지.
안 그러.
혹시 누구랑?
너.
<laughs>
아, 뭐 안 들키려고 하는데?
딱 좋은 날씨네.
진하게.
이거 근데 오후 되면 사라질듯?
하루 더 기다려?
그냥 버티고 할.
근데 하루 더 기다리려면 먹을 거 더 파밍해와야 돼.
오후. 맞아.
나 다 먹었어. 마지막 식사 거하게 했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요청 누르는 겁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한번 넣어요.
어, 둘, 셋.
어?
했어.
됐어. 도착 예정 이백삼십팔 미닛.
나도.
이백삼십팔 분?
와!
이거 끝나면, 끝나면 한 번 더 눌러야 돼?
어, 온다. 저기서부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밑에서.
여기, 여기, 뛰 좀, 뛰 좀, 뛰 좀.
뒤에도 있어, 뒤에 있어.
생각보다.
이제 이백 분 남았어.
생각보다 쉬운데? 점점 많이 오네.
와, 많긴 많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침착하게 하면 이대로만 하면 다 돼요.
다 지금 초월이 없어져 달래.
잠깐만, 내 쪽 봐줘.
아, 오케이.
도끼가 나은 것 같은데?
잠시만. 아, 잠깐만.
아, 오케이.
어둡다, 이거. 잠깐만.
코뚱이 옆에 있어. 와, 안개 낀다, 미친.
안개 낀다.
아, 한 개까지.
담배 한 대 피고 싶은데.
<laughs>
야, 총알이 없어?
죽었어, 많이 죽었어.
예. 아, 아, 잠깐만.
일로 와, 내가 뿌려줄게. 내 거, 내 거 다 써. 뿌렸어, 바닥에.
어, 헬기 온다, 헬기 온다, 헬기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헬기 온다, 헬기 온다, 헬기 온다.
칠십육 분, 칠십육 분.
와, 안 보여, 근데. 잠깐만.
이제 몰려올 거야, 그러면. 소리 때문에. 기상학과 헬리콥터 모두 하강 불가.
어? 왜요? 미친!
내가 하나 더 있어?
Reloading! Reloading!
아.
붙어있어, 붙어있어. 우리 근데 슬슬 저기 탈출할 수 있는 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마왕님 쪽 지원바람 한 명 더 와주세요.
오케이, 나 보는 중, 내가 보는 중, 내가 보는 중.
오케이.
어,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어, 왔다, 왔어, 왔어.
탈출 가능!
가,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자, 길을 뚫어야 돼, 길을 뚫어야 돼.
아까 거기, 아까 거기.
했어! 나 탈출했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빨리 가서 그냥 확인 눌러. 우리 원래 어, 그냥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어.
뛰어. 어, 하디아 완료.
아, 탈출했어!
빨리 가, 빨리 가!
탈출했어!
탈출했어. 마왕님 가, 마왕님 가.
어!
어, 됐다!
된 거야? 다 살았어?
뭐야!
코뚱이님도 탈출했어요?
뭐야, 디아는, 디아는.
나 탈출했어.
아, 했나 했어.
나도? 아, 전원 탈출!
어, 뭐야! 아니, 어떻게 했노?
아유.
와!
아니, 이게, 이게 전원 탈출돼? 이게?
근데 쉽네.
어.
할만하네.
어, 아니, 이게, 이게 되네? 마왕님이 좀 화 많이 냈지, 요번에.
나?
제갈금자랑 힘들어하던데. <laughs>
그래도 내일 모레 되면 또 다 풀려.
근데 화 안 냈으면 나 화병으로 죽었어.
또 낫긴 해.